오후 여섯 시, 사람들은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향합니다. 그들은 고된 하루 일과에 지쳐 있으며 배 또한 많이 고픈 상태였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주인공 제이 역시 배가 고픈 상황이었기에 테이크아웃으로 햄버거를 주문했지만 깜빡하고 햄버거를 그대로 놓아두고 집으로 돌아오고 말았죠. 배가 고팠던 제이는 어쩔 수 없이 냉장고에 뭐라도 있나 싶어 부엌으로 발걸음을 향했지만 냉장고 앞에는 버려진 것이 분했던 것인지 끔찍한 모습의 햄버거가 분노에 찬 얼굴로 제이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눈앞에서 벌어지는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당혹스러운 제이였지만 당장이라도 덤벼들 것 같은 햄버거의 모습에 어쩔 수 없이 가드를 올리는 제이였죠. 녀석이 공격하기 전에 먼저 주먹을 내지르는 제이. 제이의 주먹에 정신없이 맞던 녀석은 한번 주저앉게 되었지만 금세 다시 일어나 자세를 고쳐잡고 제이의 앞으로 뛰어왔습니다. 다시 녀석을 향해 주먹을 내지르던 그때 갑자기 어디선가 전화가 걸려왔죠. 전화를 건 사람은 다름 아닌 여자친구 셀리. 그녀는 녀석들이 공격했을 때 카운터를 날려라. 그리고 큰 동작 이후에는 파워펀치로 반격을 하라는 등의 알 수 없는 이야기만을 한 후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녀의 말이 신경 쓰이긴 했지만 눈앞에 있는 햄버거 녀석이 다시 덤벼들었기에 제이는 셀리에 대한 생각을 잠시 접어둬야만 했죠. 계속 싸우다 보니 녀석의 패턴이 어느 정도 보였기에 녀석이 큰 동작을 한 틈을 타 제이는 강타를 꽂아 넣을 수 있었고 햄버거를 박살내는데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간신히 녀석을 이겼지만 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고 제이는 전화를 갑자기 끄는 셀리가 걱정되었기에 그녀의 집을 찾아가 보려 했지만 이미 집안에선 또 다른 음식들이 제이를 공격하기 위해 여기저기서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죠.
정말 끔찍한 상황이었지만 유일한 보금자리를 녀석들에게 뺏길 수 없었던 제이는 햄버거가 끼고 있던 글러브를 빼서 덤벼드는 음식들을 하나하나 상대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제이의 공격을 요리조리 피하며 손으로 공격해오는 양배추. 공격을 죄다 막아내며 긴 팔과 다리를 이용해 공격해오는 크러스트 피자. 번갈아가며 공격해오는 샐러리와 그릴드 치즈. 그리고 더 숙성이 되어서 돌아온 양배추와 어지간한 타격은 아예 무시해버리고 잡기 기술로 바닥으로 꽂아버리는 레슬러 곰팡이 낀 막기. 알 수 없는 무술을 사용하며 틈만 나면 조르기 공격을 해오는 아티초크까지.
그렇게 쉴 새 없이 싸우다 보니 햄버거에게서 뺏은 글러브는 어느새 넝마가 되어 있었고 당장 어디서 음식 녀석들이 튀어나올지 몰랐기에 무기를 찾아 주변을 두리번거리던 제이는 집구석에 놓여있는 금속 배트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기를 챙긴 제이 앞에 나타난 건 여태 봤던 음식들과는 전혀 다른 것이었죠. 이번엔 음식이 아닌 깡통 로봇처럼 생긴 그것. 녀석은 몸을 전류로 휘감아 보호했으며 모드를 바꿔가며 강력한 공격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녀석의 광분 모드를 막지 못하면 순식간에 곤죽이 되어버렸기에 이때까지 싸웠던 음식들보다도 더욱더 까다로운 상대였죠. 그나마 위안이 되는 것이 있다면 음식들과의 싸움으로 상당한 경험이 쌓였다는 것. 그렇게 오랜 시간 공수를 주고받던 그때 녀석이 보인 순간의 빈틈. 그리고 제이는 그 빈틈을 놓치지 않았고 깡통의 머리에 금속 배트를 박아넣게 되었죠. 로봇과의 싸움을 끝으로 집안에는 더 이상 괴물들이 남아있지 않았지만 제이는 한 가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여태 공격해오던 괴물들은 다 음식이었는데 왜 마지막 괴물은 깡통 로봇이었는지 말이죠. 그리고 다른 곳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면 셀리는 괜찮은가 라며 잊고 있던 셀리에 대한 걱정까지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있던 그때 부서진 로봇의 머리에선 검은 연기 기둥이 솟아올랐습니다. 검은 연기는 말했죠. 제이, 넌 자신이 빙의한 육신을 죽였을 뿐이라며 내가 느껴야 할 공포는 괴물들이 아니라 스스로의 부주의함이라고 말이죠. 그 말을 한 후 검은 기둥은 제이의 과거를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제이가 방금 전까지 싸웠던 깡통 로봇은 자신이 어릴 때 가지고 놀다 질려서 어딘가로 방치해버린 가장 좋아하던 장난감이었습니다.
그리고 햄버거부터 여태 싸웠던 모든 음식들은 제이가 끝까지 먹지 않고 집안에 방치한 음식들이거나 사놓고 잊어버린 음식들이었죠. 자신의 행동으로 그것들이 고통받았을 것이라는 죄책감에 휩싸이는 제이는 조금이라도 그것들의 영혼을 위로하고자 아까 전에 쓰러뜨린 상한 햄버거 괴물을 책임지고 그 자리에서 먹어치워버렸습니다. 햄버거를 먹고 배를 채운 제이가 셀리를 찾아야겠다는 말을 내뱉는 것을 끝으로 버려지고 잊혀진 것들이 원한을 갖고 공격해오는 게임 레프트오버스 케이오의 이야기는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됩니다.
Up, I'm done feeding your lies. I've had enough. I can't run your play.